비온뒤 찌뿌듯한 몸을 위한 짧은 요가 시퀀스입니다. 매트 위에 왼쪽 다리 곧게 뻗고 편안하게 앉습니다. 왼손 발에 대고 오른팔 뻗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접고 오른팔 길게 늘려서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세우고 내쉬면서 팔꿈치 안쪽으로 접고 오른팔 길게 늘려줍니다. 여유 되시는 분은 팔꿈치 다리 안쪽에 내려놓습니다. 이번에는 양손 다리 옆에 내쉬면서 팔꿈치 지그시 접고 시선 들어줍니다. 마시면서 팔꿈치 펴니다. 내쉬면서 팔꿈치 지그시 접어줍니다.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팔꿈치 펴고, 자, 이번엔 오른팔 들어서 손바닥, 왼팔 길게 늘려줍니다. 이때 발끝 당기고 측면 길게 늘려줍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 세우고 왼쪽 팔꿈치 넘깁니다. 내쉬면서 서서히 오른쪽으로 틀어줍니다. 마시면서 서서히 제자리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틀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서서히 제자리로, 내쉬면서 그만. 자, 이번엔 테이블 자세 취합니다. 팔 어깨 넓이, 무릎은 골반 넓이 정도 벌립니다. 오른쪽 다리 들고 천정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댑니다. 마시면서 다리 길게 늘려서 천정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마시면서 천천히 들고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대줍니다. 마시면서 무릎 내리고 내쉬면서 그만. 반대쪽 다리 진행합니다. 마시면서 왼쪽 다리 들고 천정 봅니다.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마시면서 다리 길게 늘려 천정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마시면서 다리 길게 뻗어서 천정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무릎 이마 가까이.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곧게 뻗고 왼쪽 다리 접습니다. 오른손 발, 왼팔 길게 뻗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무릎에 왼팔 길게 늘려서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세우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왼팔 길게 뻗어서 천정 바라봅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은 팔꿈치 무릎 안쪽에 내려놓습니다. 이번에는 양손 다리 옆에 내쉬면서 팔꿈치 내릴 수 있는 만큼 지그시 내려줍니다. 시선 들고 마시면서 팔꿈치 펴고 내쉬면서 팔꿈치 지그시 바닥 방향으로 내립니다. 시선은 들어주시고요. 마시면서 팔꿈치 펴고 이번엔 왼팔 들어서 손바닥, 오른팔 길게 늘려서 손끝 바라봅니다. 오른쪽 발끝 당기고 측면 길게 늘려줍니다. 천천히 엉덩이 바닥, 무릎 세워서 오른팔 넘기고 내쉬면서 뒤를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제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왼쪽으로 틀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숨은 계속 내쉬어줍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제로, 내쉬면서 그만. 자, 이제 테이블 자세. 양팔 어깨 넓이, 무릎 골반 넓이 정도 벌립니다. 마시면서 머리 팔 사이, 내쉬면서 허리 오목하게 낮추고 시선 들어줍니다. 마시면서 등을 둥그렇게 말고 머리 팔 사이, 내쉬면서 허리 낮추고 시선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등 말고 내쉬면서 허리 오목하게 낮추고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제로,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 내리고 아기 자세로 휴식 취해줍니다. 요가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